또 영웅님이 팬들과 소통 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대박입니다. 진짜 열기가 벌써 땀나요. 저는 지금 하면서 살짝 이렇게 손을 뒤로 넘겨요. 그러자 영웅님이 반짝반짝거리는 이 블랙 의상 안에 시스루가 살짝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소문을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반대편 객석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요. 저의 전국 투어가 아주 대박이 났다는 소문이 더니 팬들이 막 환호를 해요. 응원봉 막 올려서 반짝반짝하고요. 돌고 있는데 저희끼리만 이제 알고 있으려고 했는데 벌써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대전에서도 정말 열심히 준비한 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도 그동안 쌓아놨던 에너지, 스트레스들 오늘 여기서 다 해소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본 무대로 들어갑니다. 또 임영웅님이 우리들의 블루스를 불러줬어요. 반주 없이 그냥 팬들에게 불러줬는데요. 이제 이 짧은 순간에 너무너무 행복했대요. 그래서 팬들은 지금 풀 버전으로 불러주세요. 뭐 다양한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어떤 분은 잘한다는 말도 민망하게 너무 잘하더라. 레알 진짜 대단해. 근데 숨은 도대체 어디로 쉬는 거야? 하고 <laughs> 글을 남겼어요. 팬들이 코로 쉬지. 키가 짧은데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 갈수록 더더욱 잘해. 씨디를 이기네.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나를 부를 때 영웅님이 이렇게 막 내지르거든요. 근데 그게 십 초 넘게 그렇게 음을 끌고 가요. 정말 숨은 언제 쉬는 걸까요? 어디로 쉬는 걸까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대단한 성량입니다. 또 이제 창원 콘서트 이후로 두 번째 이제 간 분의 얘기를 좀 보면 세 시간이 삼십 분처럼 느껴졌대요. 또 이제 음악 중심 일 위를 했잖아요. 영웅님이 엄청 기분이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분은 남자분입니다. 세트 리스트가 살짝 변한 것 같았대요. 창원에 비해서. 또 올콘 뛰는 사람 굉장히 부러웠대요. 모든 콘서트를 다 가는 팬 부럽다는 얘기죠. 또 이제 보약 같은 친구에서 아, 아, 이 부분 너무너무 간드러지고 좋았다고 합니다. 단독쇼에서 부른 신사랑곡에도 진짜 미친 듯이 간드러지게 잘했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좋았다고 하네요. 임영웅님 덕에 원래 가졌던 트로트에 대한 편견도 사라지고 트로트도 좋은 노래가 너무나도 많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해요. 뭐 더워서 그런지 영웅님 옷이 살짝 변한 것 같았대요. 우선 많이 언급되는 도포죠. 얇아져서 등장할 때 수트핏이 보이는 거 굉장히 멋있다고 합니다. 또 앵콜 때 굿즈티 대신에 청바지, 청자켓, 반바지 이마라는 거죠. 하늘색 파란 계열 옷 입고 엄청나게 예쁘게 좀 노래를 했대요. 굿즈티를 영웅님이 안 입어서 서운할 뻔했는데 옷이 정말 찰떡이라서 바로 납득이 갔다고 합니다. 다만날이랑 인생 찬가는 뒤에 쫙 끌어가는 호흡이 더 길어졌대요. 왜 갈수록 길어지는 거지? 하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서울콘 마지막에서는 삼십 초간 내지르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뭐 영웅님은 이제 또 숨찰 때까지 호흡을 내뱉는 스타일이 아니니까요. 어디까지가 한계인지 모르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많은 후기에서 지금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입니다. 다만날 정말 무대를 찢은 것 같습니다. 또 어떤 형님이 영웅님 옷 갈아입을 때 보여줘 라고 해서 다들 빵 터졌대요. 영웅님이 이제 옷 갈아입고 나서 남자분이 보여줘는 뭐예요? 라면서 막 웃었대요. 수상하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영웅님이 볼 것 없어요 형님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남자 팬분이 좀 재치 있는 이야기를 던졌고 영웅님이 딱 거기에 센스 있게 받아친 거죠. 팬과 아티스트의 티키타카가 굉장히 빛나는 장면입니다. 참고로 이분은 자기도 저 형님처럼 소리를 쳐보고 싶었는데 소심해서 못했대요. 사실 이제 미스터 트롯 콘서트 부산에서 영웅님한테 잘생겼다라고 소리를 쳤는데 영웅님이 엄청 놀래서 자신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감사하다고 했대요. 근데 이번에는 좀 소심해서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서울 마콘 때 이제 해보고 싶은데 표를 구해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영웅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콘서트에 성별과 나이대가 정말 다양하게 다 오신다고 했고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많이들 오시고 또 십 대 손 들어 라고 했는데 손 들었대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다 스윗하게 인사를 해주고 중간중간에 가짜 십 대가 좀 있었대요. 어머니들이 손을 든 거죠. 그랬더니 영웅님이 십 대 어머니는 앉으세요. 뭐 이렇게 재치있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에 또 객석이 빵 터졌다고 해요. 이십 대도 물어봐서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소리를 질렀는데 영웅님 눈과 귀에는 들어가지 못했다고 해요. 또 영웅님 삼십 대는 이제 안 물어본다고 말을 했대요. 우리 오늘 모두 이십 대 같은 마음으로 놀자고 센스 있게 멘트를 했습니다. 또 이분이 공연 끝나고 나와서 영웅시대 분에게 영웅님 퇴근길이 어딘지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자신은 알아봤대요. 그랬더니 어 저기 혹시 단독쇼? 이러면서 네네 인터뷰했어요 라고 했더니 웅지순례로 유럽에 가지 않았냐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자기를 이제 알아보니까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좀 인사를 했고 내가 좋아서 덕질을 했는데 영웅시대 분들이 알아봐 주셔서 너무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그냥 별 이유 없이 같은 영시라는 이유만으로 다들 너무 좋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정성스러운 좀 후기를 남겨줬습니다. 영웅님이 후기 읽는다고 했으니까 너 후기를 꼭 봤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인스타에도 항상 후기 쓸 때 영웅님 태그하는데 봐주시면 좋겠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남자 팬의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성별을 뛰어넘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은이가 임영웅님의 대전 콘서트에 방문을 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과 인연이 닿은 이제 아이인데요. 조산으로 태어나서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세 살 때부터 재활훈련을 위해서 입원 치료를 반복을 하고 있죠. 임영웅님에게 노래를 신청했고요. 영웅님이 방송을 통해서 예은아 잘 견뎌서 건강하게 걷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은이가 신청한 바람을 열창을 했는데요. 시간이 지나 임영웅님이 곰탈을 쓰고 예은이에게 찾아갑니다. 이제 날 믿어를 열창을 하죠. 예은이가 콘서트에 왔습니다. 일단 임영웅님이 출근을 할 때 원래 차 문을 잘 안 열어요. 그런데 오늘은 열더라고요. 그리고 손을 내밀었다가 또 얼굴을 내밀고 팬들에게 조금 조금씩 좀 센스를 좀 발휘를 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예은 양이 있었어요. 그리고 공연장 안에서 특별한 모습이 좀 포착이 됐습니다. 임영웅님이 노래를 열창을 하면서 객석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관객들과 눈을 마주하고 손을 잡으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앞으로 전진을 해요. 그러다가 예은이를 발견을 합니다. 경호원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다섯 명 넘게 이제 있어 보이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 영웅님이 예은이를 보고 예은이의 두 손을 꼭 잡습니다. 뒤에서 막 안아줘 좀 이런 말이 들려요. 예은이가 영웅님을 이렇게 안아줘라 이제 이런 목소리 같은데 예은이는 이렇게 앉아서 영웅님 손을 꼭 잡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정말 예은이를 바라보는 눈빛이 막 꿀이 떨어져요. 활짝 웃고요. 공연 중이니까 예은이에게 웃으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또 이렇게 어머니에게 눈 인사를 하고 이제 앞으로 가던 길을 쭉 가요. 뒤에도 이제 팬들이 있으니까 팬들 한번 쭉 돌아보다가 임영웅님이 갑자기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돌아옵니다. 예은이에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임영웅님이 그 자리에서 앉습니다. 좌석에 앉아있는 예은이에게 눈높이를 맞춘 거죠. 임영웅이 마이크를 대고 예은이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다. 나머지 한 손은 예은이의 손을 꼭 잡고 있어요. 그리고 영웅님이 뭐라고 하자 예은이가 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된 거예요. 영웅님이 예은이를 보고 정말 눈에서 꿀이 떨어지고 눈에 별을 박은 것 같이 너무너무 행복한 이제 모습으로 예은이 손을 꼭 잡아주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팬들은 눈에 별을 넣었구나. 너무너무 멋있네. 예은이 보고 손잡고 소통하고 갔다가 마음에 걸리는지 다시 한번 왔어. 예은이 많이 많이 좋아하나 봐. 히어로 인성 어쩔. 경호원분들이 이렇게 임영웅이 움직일 때 거의 뭐 여섯, 일곱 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 예은 양이 이제 아이다 보니까 공연장에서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영웅을 봐도 막 와락 안기거나 그러지 않고 조용히 좀 앉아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진풍경이 벌어졌는데 사실 이제 또 영웅님이 이렇게 다가갔잖아요. 그러면 그 예은이 앉은 자리 주변에 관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조용히 바라보기만 하세요. 다들. 뭐 아무리 경호원이 있어도 예은이 바로 앞자리에 있는 분은 손 뻗으면 바로 임영웅님이거든요. 근데 그냥 조용히 다들 바라보고 있습니다. 영웅님이 지나갈 때는 막 손 내밀고 엄청 뜨거운 반응이잖아요. 그런데 예은이에게 말을 할 때는 정말 다들 이렇게 조용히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정말 그 가수의 그 팬인 것 같고 정말 영웅님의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 인성이 좀 다시 한번 드러나는 이제 그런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콘서트에서 에피소드로 예은이가 앞으로 더욱더 행복하고 힘차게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